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네, 오늘부터 베드로전서를 살펴봅니다. 또 베드로후서도 함께 살펴볼 텐데요. 베드로서가 기록될 당시에 얼마나 많은 박해와 고난이 있었는지를 염두에 두고 이 말씀들을 읽어가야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을 전하고 싶어 하시는가. 어쩌면 예수 믿는 것이 점점 더 힘들어지는, 우리 다니엘서를 통해서 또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앞으로 더 많은 박해와 기근과 곤고와 어려움이 있을 텐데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에 대한 답을 베드로서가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자, 먼저 우리 일 절부터 오 절까지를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자, 일 세기 당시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소아시아 지역은 아주 극심한 고난과 박해가 있었던 지역입니다. 당시에 로마 황제는 네로 황제였는데 이 기독교인들을 얼마나 싫어했는지 기독교인들을 색출해서 완전히 씨를 말리려고 하는 어떤 그런 악한 모습을 우리는 역사 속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엄청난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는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에게 베드로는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어, 마치 정말 그 어떤 것을 붙잡고 가야 되는가, 그리고 우리가 어떤 것에 주목해야 되는가, 어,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권면하듯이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은요, 믿음의 사람들의 명단이 쭉 나옵니다. 성경 속에 있는 많은 믿음의 선조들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지만 베드로서를 읽다가 그 히브리서를 읽으면 유독 눈에 가는 구절이 어떤 구절이냐면 히브리서 십일 장 뒷부분에 있는 톱으로 뭐 유린당한다, 그 다음에 또 짐승에게 유린당한다, 톱으로 켜고 짐승에게 유린당한다, 뭐 이런 표현들을 이렇게 눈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짐승에게 유린당한다는 얘기는 이 맹수, 굶주린 맹수들에게 이렇게 막 굶주리게 했죠. 그리고 나서 사람들에게 이 양, 양이나 염소의 피를 발라놓고 그 맹수들 앞에 세워놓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짐승들이 달려들어가지고 온몸을 이 피냄새에 환장해가지고 다 물어뜯을 거 아니에요? 그게 짐승에게 유린당한다는 얘기고, 톱으로 켠다는 얘기는 톱에 쓸려 죽었다. 그 이야기들을 우리한테 들려주는 겁니다. 그런 고난과 박해, 예수 믿기 때문에 겪어야만 하는 그런 어려움들이 그들 가운데 뭐 그냥 추상적인 것도 아니고 그냥 잡히다가, 예수 믿다가 잡히면 그렇게 죽으니까요. 그러니 그들 가운데 얼마나 많은 변절자들이 있겠어요. 믿음을 지키다가 생명, 그 죽음의 두려움 앞에서 믿음을 버리고, 또 이런 질문을 던지지 않았겠어요? 도대체 예수 믿는 게 뭔데 아, 이런 어려움을 겪어야 되는가? 이런 힘듦을 겪어야 되는가? 왜 이런 고생을 해야 되나? 질문하는 이들도 적지 않았을 겁니다. 베드로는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 성도들에게, 특별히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그들에게 이 고난을 어떻게 우리가 대해야 되는가, 그리고 그 고난을 해석하는 관점은 무엇이어야 되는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와 같은 너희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나그네와 같은 너희들, 이 말 속에 참 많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필그림이라고 이야기하고 순례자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의 본향은 이 땅이 아니고 저 하늘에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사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죠. 그러니 베드로가 바라볼 때 이 땅에서의 삶은 우리가 고향처럼 여기면서 살 게 아니라 잠깐 이 땅에 머물면서 사는 나그네와 같은 우리들입니다 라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베드로가 이 편지를 보낸 이유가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 속에 나와요. 세 가지로 나옵니다. 첫 번째는 산 소망, 살아있는 소망이 있게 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썼다. 두 번째는 썩지 않는 유업을 잇게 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썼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세 번째로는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썼다라고 분명하게 밝힙니다. 이 세 가지 내용을 구체적이고 또 세부적으로 설명하는 장이 바로 베드로전서 일 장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는 고난에 대한 베드로의 해석이라는 이런 별명을 붙일 수 있는 그런 성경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어떤 내용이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육 절부터 구 절까지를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우리가 사는 삶, 인생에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갑자기 오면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근심하게 돼요. 어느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뭐 돈이 많은 사람이라고 해서 본인이 이제 그 일어나게 될 겪고 있는 여러 가지 고난 앞에서 내가 돈이 많으니까 나는 고난이 조금 줄어, 걱정이 좀 덜어, 뭐 이런 사람 전혀 없고요. 그리고 학력이 높은 사람이라고 해서 내가 겪고 있는 고난 앞에서 근심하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 어느 누구나 고난과 박해와 어려움 앞에서는 다 근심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오늘 말합니다. 그런 고난 앞에서도, 그런 어려움 앞에서도 그리스도인은 좀 달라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떻게 달라야 합니까? 고난과 근심, 또 많은 박해와 어려움 속에서도 아주 역설적이게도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고난은 영광으로 가는 통로입니다. 고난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필요 조건입니다. 라고 베드로가 우리한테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리 이렇게 우리가 뭐 고난은 축복입니다라고 말을 해도 그것을 받아들이는 입장 또는 그것을 겪어내는 입장에서는 절대 쉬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리고 또한 고난이라고 하는 게 뭐 어떤 수학 공식처럼 모든 사람에게 다 그렇게 똑같이 적용되는 것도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다 그 고난을 통과해서 극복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고난을 당해서 주저앉는 사람도 있고 고난 앞에서 절규하며 부르짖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그 고난에 주는 그 두려움이 너무 커서 믿음을 잠깐 내려놓고 도망치는 사람이 있는 것도 우리가 사는 현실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고난 앞에서 도망치는 그들을 다 정죄해야만 하는 겁니까? 그들의 믿음이 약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레벨이 낮은 사람이야 하면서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이 옳을까요? 오늘 편지도 베드로가 그런 소아시아 교회에 많은 박해를 받고 있는 그들 가운데 도망치고 변절했던 사람들을 정죄하기 위해서 쯧쯧쯧 혀를 차면서 뭐 오늘 그러기 위해서 이 편지를 썼냐고요. 아닙니다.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요, 그냥 현실적으로 우리가 믿음을 놓고 살고 싶을 때가 있어요. 도망치고 싶을 때가 있다는 거죠. 주저앉아서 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우리 앞에 펼쳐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도망치더라도, 그렇게 주저앉아 있더라도 주저앉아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나 자신을 바라보면서 끊임없이 주저앉아 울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설사 내가 주저앉았습니다. 설사 내가 도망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도록 권면하기 위해서 베드로가 이 편지를 쓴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봐야, 하나님을 알아야 내 인생에 주어진 고난이 해석되기 때문에. 그래서 베드로는 끊임없이 믿음과 구원과 소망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자칫 잘못하면은요, 너무너무 힘든 그 상황이 눈에 보이지 않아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너무나도 소중해서 상대방을 너무나도 쉽게 정죄하고 왜 넘어졌냐고 윽박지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기도 안 하니까, 예배 안 드리니까, 헌금 안 하니까, 교회 안 다니니까 그런 일을 겪는 거야. 여러분, 설사 그게 맞는 이야기라 할지라도 먼저는 그 사람들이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그게 사랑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 아니겠어요? 그러니 우리가 정말 해야 될 건요, 정죄하고 판단하는 건 하나님께 맡겨두는 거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가서 함께 붙잡고 손을 붙잡고 울고 웃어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주저앉아 있다 할지라도 그 주저앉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눈빛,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마음을 잃지 않을 수 있도록 권면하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라고 이야기해주는 삶, 그게 베드로전서가 우리한테 알려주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인 겁니다. 자, 우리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한번 더 읽어볼게요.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자, 베드로가 그렇게 주저앉아 있을지라도, 그렇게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설사 넘어졌다 할지라도 성도가 고난 속에서 가지고 있어야 할 자세, 태도가 무엇인지를 우리한테 분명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세 가지로 얘기하는데 첫 번째는 성경을 상고하십시오. 성경을 묵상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그 이야기를 우리한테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성경을 읽다 보면 그 안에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 믿음의 선진들이 겪었던 그 많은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보호하셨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이끄셨는지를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역사를 이끌고 계신 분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그 역사 속에 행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봐라. 그리고 누구 때문에 이 땅에 그분이 오셨는지를 생각해라라고 첫 번째로 권면하는 겁니다.
두 번째 권면은요, 근신하면서 은혜를 바라라. 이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근신하면서 차분하게 주님을 생각하면서 은혜를 바라라. 왜 그렇습니까? 하늘에 나는 새도 떨어뜨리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리고 시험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분명히 구하고 기억하고 그것을 알아야만 우리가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바울, 아, 베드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하는 태도는 욕심을 버리고 거룩하게 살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욕심을 버리고 거룩함을 유지해라. 여러분, 거룩하게 살라는 말이 우리가 무언가 거룩한 척하고 어떤 행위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거룩은 인간에게는 거룩의 씨앗이 없어요. 아무리 거룩한 척해도 거룩이라는 게 솟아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완전히 거룩하신 그분께 접붙임 바 돼야 되는 거예요. 그분 안에 거하는 거죠. 그분이 거룩하기 때문에 그 거룩함이 그분에게 접붙임 바 된 우리에게 흘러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가 욕심을 버리고 거룩하게 살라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안에 거하십시오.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그분의 은혜를 바라면서 그분께 접붙임 바 되어서 그분의 생각으로 생각하고 그분이 왜 이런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는지를 끊임없이 기억하라는 말이에요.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를 읽겠습니다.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영광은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자, 우리가 그분 안에 거할 때 그분이 주시는 그 은혜, 그분이 주시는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는데 그것은 세상이 말하는 것처럼 어떤 돈으로 어떤 값으로 지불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돈을 내고 사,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또는 썩어 없어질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은혜, 그 선물, 그 구원을 받았다라고 베드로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당신의 죄를 위해, 여러분들의 죄값을 자신의 피값을 주고 지불하신 영원하신 선물이다. 이걸 베드로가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선물은 오늘날 마치 유행하듯이 오늘날 즉흥적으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이미 아주 오래전부터 예정되어 있었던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선물이다라는 것을 베드로가 들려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끝까지 붙잡아야 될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끝까지 놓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복음, 이 생명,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은 세상의 다른 것들은 유한하기 때문에 썩어 없어지지만 아무리 시간이 아, 이렇게 썩지 않는다고 해도 시간이 지나면 다 변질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썩지 않을 것입니다라고 하는 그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인용해서 베드로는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말씀을 꼭 붙드십시오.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이 말씀만이 우리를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세상은요, 날이 가면 갈수록 우리를 말씀에게서 멀어지게 합니다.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게 해요. 말씀에 집중하려고만 하면 그렇게 묻습니다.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하나님 성경을 읽고 있냐? 성경 읽는다고 돈이 나오냐? 쌀이 나오냐? 뭐가 나오냐? 지금 어, 그 책에 읽는 게 중요하냐? 아니면 나가서 일하는 게 중요하냐? 돈도 되지 않는데 뭐하러 그걸 읽냐? 그러나 여러분, 물론 돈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서 영원한 생명이 나옵니다. 구원이 나오는 거예요. 왜 믿음의 선조들이 그토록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강조했고 그 말씀을 붙들라고 이야기했는가? 거기에만 진리가 있고 거기에만 그분을 만나는 유일한 통로가 그 안에 있기 때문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지금 묻는 거예요. 무엇이 중요합니까? 고난 가운데 먹고 사는 것, 그 썩어 없어질 것을 붙드는 게 중요합니까? 아니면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주는 그 구원, 그 선물, 그 평안함이 중요합니까? 이걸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현실 속에 있는 그들의 모습은 이러한 베드로의 말이 어쩌면 배부른 사치처럼 들렸을지도 모르겠어요. 당장 먹고 사는 게 힘드니까요. 당장 걸리면 죽으니까요.
그러나 여러분, 베드로가 우리에게 말한 이 관점, 영원한 관점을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베드로서를 읽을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안데르센이 지은 그 미운 오리 새끼라고 하는 동화 있지 않습니까? 자신이 오리 사이에 숨어져 있는데 같이 자라는데 나만 겉보기에 달라. 그리고 나는 왜 이렇게 못생겼지 하는 자책감도 들고 또 자괴감도 들고 자존감이 굉장히 낮아요. 그런데 나중에 봤더니 나는 오리가 아니라 백조였던 거예요. 하늘을 훨훨 나는 그런 아름다운 백조. 제가 그 동화를 보면서 왜 베드로전서가 이렇게 자꾸 묵상이 되냐면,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존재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요, 일 절에 보면 아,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소아시아 지역에 흩어져 있는 나그네와 같은 너희들이라고 표현하죠. 나그네가 여러분 뭐가 그렇게 주목받는 인생이겠어요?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고 이 남루한 옷에, 그리고 또 행색도 좀 그렇고 누구나 다 나그네처럼 살고 싶지 않은 게 우리의, 소, 우리, 우리의 솔직한 마음 아니겠어요? 그런데 세상이 볼 때는 우리가 그런 나그네처럼 보여요. 뭐 옷도 잘 못 입고 잘 못 먹고 또 박해당하고 그러니까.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이 절을 보세요. 거기 뭐라고 돼 있습니까? 우리가 흩어진 나그네와 같은 모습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어떻게 바꿔주신다고요? 택하심을 입은 자로 바꿔주신다고요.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그냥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당신의 자녀, 왕의 자녀로 삼아주신다고요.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세상 속에서 나는 왜 이렇게 남루하지? 나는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지? 나는 왜 이렇게 어려움 가운데 있지? 라고 하고 현실만 바라보고 주저앉아 있는 마치 백조가 되기 전에 미운 오리 새끼라고 말하는 그런 모습처럼 우리가 살고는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정체성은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신 왕의 자녀라고 하는 이 정체성은 어떤 상황이 와도 어떤 모습이 와도 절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내 자존감이 낮아져 있습니까? 그때마다 나에게 명령하십시오. 나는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다. 나는 왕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런 확신이 있을 때 여러분, 우리는 이 겁먹어서 접고 있는 날개를 펼 수 있는 거예요. 세상은 우리한테 얘기해요. 너 오리잖아. 뭐하러 날개를 펴려고 그래. 너 날개 접고 그냥 남들이랑 똑같이 살아. 그게 성공하는 거야. 그게 잘 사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지만 아니요. 주님은 우리한테 말씀하십니다. 내게 있는 그 날개를 활짝 펴라. 베드로가 거센 그 풍랑이 일 때 예수님이 그러죠. 내게 오라. 그때 다른 제자들은 배 안에 갇혀서 가만히 있었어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죠. 주님이 우리를 향해서 걷자, 나, 나와 함께 가자 라고 얘기하는데 너무 두려워서 못 걷지만 베드로는 용기를 내서 그 물 위를 걷습니다.
그렇게 용기를 내서 걸을 때 비록 몇 발자국이지만 인류 역사상 최초로 물 위를 걷는 그런 기적의 주인공이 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환경이 힘들고 상황이 어렵지만 내게 있는 그 날개를 펴라. 나와 함께 가자. 십자가를 지고 나와 함께 걸어가지 않을래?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움츠려 있죠. 그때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날개를 펴십시오. 나는 날 수 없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물 위를 걸었던 베드로처럼 우리 역시도 동일하게 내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걷고 또 하늘 높이 날아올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한번 같이 기도할 때는 우리 이렇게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아, 미운 오리 새끼가 아니라 백조와 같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라는 것을 잊지 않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현실에 찌들어 현실에 눌려서 하나님 주저앉는 인생이 아니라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늘 높이 비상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아니할 수 있도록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아주 오래전 이미 창세전부터 우리를 예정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바라보며 감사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과 현실 속에서 주저앉아 울거나 낙심하거나 낭망하지 않는 저희의 아름다운 담대한 그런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더 이상 주저앉아 낙심하고 울며 슬퍼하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 날아오르겠다고 다짐하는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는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